아기와 함께하는 안전한 가습기, 영유아에게 안전한 십만 원대 가습기 가성비 제품은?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신생아 아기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르젠 퓨어미스트 가습기 사 리터 대용량 물통으로 장시간 촉촉함 유지 가능해요. 터치식 조작부로 사용이 간편하고 다양한 부가 기능으로 사용성을 높였어요. 특히 습도 조절과 미세가습 기능이 있어 아기가 있는 집에 딱이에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르젠 퓨어브리즈 삼 리터 대용량 가습기. 건조한 공기에 지쳤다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. 대용량 삼 리터 물통으로 하루 종일 촉촉하게 저전력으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다양한 가습 모드로 맞춤형 습도 조절도 가능하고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어 위생 걱정도 끝! 아기방이나 사무실에 두고 사용하기 딱 좋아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사십팔 시간 연속 가습기 유브이 살균 대용량 복합식 가습기 한 에이치디 백 에이. 추운 겨울 건조한 집안에 촉촉함을 더해줄 완벽한 아이템이에요. 육 리터 대용량 물통으로 오랫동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터치식 조작부로 간편하게 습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. 무엇보다 살균 기능 덕분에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